빠르게 놀아야 돼요, 그러면.
자, 뭐 할 건지 말씀해 주셔야죠.
자, 형, 형 뭐 할 거예요? 애교 타임.
애교 타임. 애교 갑시다. 애교. 애교.
네. 아, 선물을 받으실래요? 애교로 보실래요? 애교! 자, 진진이 애교 타임. 자,
자, 그냥 이거 찍어요. 애교 타임 찍고 바로 시작해.
<laughs> 어차피 찍을 거잖아요. 빨리 도셔요, 빨리.
자, 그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좋아요. 자, 애교 타임 그러면.
자, 진진이 일로 오세요.
근데 신서유기가 저희 나가, 나갔었다면 람보르기 벌써 몇 개요?
네, 우리 라, 페라리랑 람보르기니 엄청 받았는데.
어.
네, 오, 네.
자,
어지러워요.
원래
빨리 돌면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오, 오, 대박.
그럼 성공한 건가?
성공했죠. 저희 다섯 명.
누가 할까요, 그러면?
은우 건 진진이 애교하고, 은우는, 아, 은우 거는 우리 사나가 할까요?
네?
나, 나 열심히 돌았는데 나 애교도까지 해야 돼?
애교.